네, 감사합니다. 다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더불어민주당 대구경북발전특별위원회 위원장이신 김현권 의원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시기에 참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구미 미래 포럼 회원님들 뵙고 싶었습니다. 광주형 일자리가 합의 타결되기를 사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 구미형 일자리를 시장님과 함께 준비를 하면서 어, 광주형 일자리가 저게 되나 안 되나 기다리고 있었고, 어, 지난번 설 전에 광주형 일자리가 타결이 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구미형 일자리를 꺼내서 논의를 할 때가 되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광주형 일자리는 사실 굉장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어느 순간부터 성장 과정에서 어, 누적된 그 갈등, 어, 대립적인 요소를 제대로 관리해내고 있지 못하다는 측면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진사회로 진입을 하려고 하면 그 사회 내의 갈등을 통합해내고 조정해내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은 여러 선진국들의 사례를 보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해결하지 못한 나라는 결국 선진국으로 진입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 광주형 일자리의 타결은 우리 사회도 이제 그 갈등을 통합하고 조정하고 협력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사례로서의 굉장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가만 보면 광주형 일자리는 그런 긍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매우 제한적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 이유는 광주형 일자리가 현대자동차라는 대기업과 소형 에스유브이를 생산하는 라인을 공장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것이 어쩌면 현대자동차가 그 투자가 상당히 늦었던 것일 수 있는 것이죠. 현대자동차가 일찍 그쪽으로 갔어야 되는 것이고 이미 세계 자동차 흐름에서 보면은 소형 에스유브이에 지금 그렇게 하는 것이 어느 정도 시장 확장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라는 그러한 의문 또한 동시에 듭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미형 일자리는 광주형 일자리가 가지는 그러한 매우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면과 함께 구미형 일자리는 반드시 대한민국의 신산업을 열어가는 영역을 다루어야 한다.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열어가는 영역이 구미형 일자리의 핵심적인 요소로서 협의되어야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구미산단이 칠십삼 년도에 시작되었으니까 원래 사십오 년, 거의 반세기의 역사를 가집니다. 그 반세기 동안 구미산단의 영화가 있었고 이제는 그 반세기를 질적으로 변화시키는 새로운 반세기를 열어나가는 그 설계를 지금 해야 할 시점이 아니냐. 그렇다면 세계 경제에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화두, 기후 환경 변화에 어떻게 대처하고 친환경적인 산업을, 그러한 에너지를 열어갈 것인가 하는 부분과 관련된 산업을 소재로 우리가 구미형 일자리를 설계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구미형 일자리가 다룰 수 있는, 다루어야 하는 부분은 몇 가지로 좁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부분이 정부에서도 언급한 미래 자동차, 그렇게 가야만이 앞으로 반세기를 구미산단의 새로운 영화를 만들어낼 수 있고, 또한 구미의 제대로 된 부흥이 대한민국 경제에 또한 반세기를 이끌어 나가는 그렇게 설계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부분에 관한 정부와 여당의 의지는 매우 확고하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지난번 예타 면제 사업을 추진했던 이유도 이제는 국가 균형발전 정책을 보다 구체화시킬 시점이 되었다고 판단하는 것이고, 지역 상생 일자리를 본격적으로 모색하는 과정도 그 같은 맥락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빠르면 빠르게 추진해서 올해 상반기 내에 구미형 일자리가 가닥을 잡고 앞으로 구미 경제를 어떤 축으로 이끌어 나갈 것인가 하는 모델을 구미의 모든 기업과 시민 역량을 합쳐서 어, 그 방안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귀한 걸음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어, 잘 듣고 많이 배우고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마 김 의원 같은 경우는 집권 여당이라서 아마 더 큰 책임감도 뭐 다하실 것 같습니다.